내 이름은 인간 그 육만 둘을 지난 법을 알려주겠다. 우선만 둘을 내 너요. 그리고 둘을 너요. 그리고 둘을 두셔요. 그리고 두 털을 다요. 그리고 십오 분 기다려요. 잘 들었어? 내 이름은 신 우선 인간들 조선 전시에 너요.
그 육 오케이 thank you.
그리고 지를 너요. 그리고 둘을 두셔요.
태양
그리고 열도 두 털을 다요.
나는
그리고
천구백칠십이 년 후
누구 잘못
이건 우리 뭐야 이런 지구 온난화를 많은 자들이라고요.
그래?
그렇다면 팔십오
이리 데리고 와.
천구백칠십이 년 후.
팔십오 뭐지?
순